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 중학 영문법 마스터 레벨 원의 저는 누구? 맞습니다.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후자. 자, 오늘 이제 십구 강 되겠고요. 조동사 한창 공부하고 있죠? 우리 어, 실전 이가 되겠고요. 문제 얼른 풀어보세요. 풀어! <laughs> 풀고, 자, 이 의미에 맞춰서 우리 조동사를 한번 이제 써 볼 겁니다. 자, 그는 바이올린을 아주 잘 연주할 수 있다. 그래서 그는 이게 일 번이고 연주할 수 있다. 이게 이 번이 되는 거죠. 그죠? 할 수 있다니까 can. 그래서 he can play the violin very well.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떠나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는 두 가지가 있었죠. 그죠? Must 하고 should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leave now, 지금 떠나다. 앞에다가 짧은 must 쓰고, 자, 그 다음에 괄호치고 should. 그래서 뭐 둘 중에 하나를 써도 되겠고요. 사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저는 we should leave now 라고 그냥 편하게 쓸 것 같고요. 정말 뭔가 추격전, 미드의 한 장면이다. <laughs> 진짜 난리가 났다 라고 하면 must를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should 많이 쓸 것 같고요. 어쨌든 답은 우리말 의미로 봤을 때는 둘 다 가능합니다. 그녀는 오늘 늦게 올지도 모른다 이렇게 돼 있죠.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may, may 가능하고 might까지 생각했던 친구들도 어, 괜찮습니다. may나 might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she may come late today 하면 오늘 늦게 올지도 모른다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가볼게요. 우리는 내일 이 프로젝트를 끝낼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끝낼 것이다. 오케이. 한 칸이니까 그리고 조동사니까 We will finish this project. 언제? Tomorrow. 내일 이렇게 되죠. 자, 그는 아, 오 번 같은 거 이제 아하. 음. 분명 뭐뭐 할 것이다. 분명. 예, 이거 뭡니까? 추측이잖아요. 약해요, 강해요? 강력하죠, 그죠? 예, 강한 추측입니다. 그러면 must를 써야겠죠. Must. He must be tired. 어, 피곤한 상태일 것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be가 오는 게 참 여러분들 어색하게 느낄 수 있는데 이게 없다고 생각하고 원래 문장을 하게 되면 he is tired 이렇게 되죠. 그죠? 그렇잖아요. 근데 is가 없다고 생각해봐. 그는 피곤한 문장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피곤한이라는 이 단어하고 이제 연결해주는 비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He is tired. 근데 요거 앞에 또 이제 조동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앞에 들어가고 얘는 어떻게 변한다? 그렇지. be로 동사 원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after working all day, 하루 종일 일한 다음에, 그렇죠? 다음이라서 he must be tired.
이런 식으로도 must가 쓰이더라. 그래서 must가 뭐뭐 해야만 한다 로도 쓰이지만 이렇게 분명히 뭐뭐일 것이다. 분명히 뭐뭐이다. 뭐뭐인 게 틀림없다라고 이렇게 쓰이기도 한다란 거를 예문 오 번에서 우리가 찾았죠. 그죠? 육 번. 그녀는 이 문제를 풀지도 모른다 돼 있죠. 그죠? 뭐뭐일지도 모른다. 역시나 may, she may solve this problem 혹은 원한다면 예, might를 하더라도 예, 괜찮습니다. 오케이. 추측. 자, 그다음에 다음 문제 칠 번. 우리는 어, 오후에 공원에 갈 것이다. 할 것이다. Easy. We will go to the park. 공원 갈 거다. 오후에 시간. 그는 그 규칙들을 반드시 이번에 붙었다. 반드시. 니까 이때는 must가 되겠죠. 그죠? Must. Should를 쓰기는 좀 약하죠. 이때는 he must follow the rules. 그 규칙들을 반드시 따라야 한다. 오케이. 구 번 비가 올지도 모르니 창문을 닫아라 이렇게 됐죠. 그죠? 비가 올지도 모르 모르 모른다. It may 혹은 정말 또 원한다면 might도 가능합니다. It may rain, so close the window. 창문을 닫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앵무새는 노래할 수, 할 수 있다. Can 되겠죠. The parrot 앵무새예요. 어. 너는 누구니? 뭐 앵무새. 실제 말하는 거 들어봤어요. 깜짝 놀랐네. Can sing 노래할 수 있다. Beautifully 아름답게. 너는 언제든 돌아와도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come back 해도 된다. Anytime 돼 있습니다. 언제든 돌아와도 된다. May 그렇죠? You may come back anytime 혹은 네, can도 써도 어, 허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합니다. You may come back anytime 혹은 you can come back anytime 뭐뭐 해도 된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모든 사람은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는 역시나 두 종류로 must나 네, should 둘 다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바람직한 거니까 이거 해야 된다라고 보면 should가 되겠고 이거 진짜 이거 안 하면 벌금이나 이런 거 물려야 된다 이런 상황이면 또 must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everyone must wear a seatbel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한다가 되겠습니다. 됐고요. 사실은 또 안전벨트 착용해야죠. 그죠? 오케이. 자, 이제 B 넘어가도록 할게요. 알맞은 단어를 이제 골라 쓰는 거고요. 주로 이제 과거하고 관계된 것들이죠. 그죠? Could 할 수 있었다. 혹은 약간은 공손. Had to 요거는 명확하다. Have to의 과거잖아요. 뭐뭐 해야만 했다. 다 가져가야만 했냐? 할 때 그 <laughs> 영화의 대사가 생각이 나는데, 그 다음에 would, will보다는 이렇게 한 단계 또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죠? 그리고 would 같은 경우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뭐뭐 하곤 했다 이런 뜻으로도 또 쓰이기도 합니다. 일 번 그는 어렸을 때 피아노를 칠 수 있었다, 할 수 있었다니까 could. He could play the piano. 어, 피아노를 칠 수 있었다. In his childhood. Childhood. 어린 시절이니까 어린 시절에 피아노 할 수 있었다. 저도 초삼 때 예, 시작을 했죠. 예, 시작을 해서 한 삼 년 정도 열심히 해서 예, 지금은 손이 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베토벤 한 비창 정도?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예, 열심히 했습니다. 떠야, 떠나야 했다, 떠야만 했다니까 had to 되겠습니다. We had to leave early. 읽을 수 있었다. Easy. Could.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번 자리를 좀 참고하면 되죠. 그죠? Read that book. 그 책을 읽을 수 있었다. 나는 어제 그 보고서를 끝내야만 했다. Had to 되겠습니다. Finished the report yesterday. Easy. 참석해야 했다. 아, 뭐 우리 아는 거 계속 나오죠. 그죠? 어. He had to attend the meeting. 우리 또 배운 거 또 나왔다. 어, the next day. 그 다음 날 참석해야만 했다. 오케이. 육 번. 그는 다음 주에 올 거라고 말했다. 아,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그는 말했어요. 이미 지나간 일이잖아요. 다음 주에 올 것이다. 그럼 will 써야 되잖아. will. 하지만 지금 나 과학자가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죠. 지나간 이야기야. 지나갔지만 그 당시에 나 할 거야 라고 할 때는 네, 할 거야 의미는 그대로지만 이렇게 한 발짝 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would. He said he would come next week. 다음 주에 올 거라고 he said 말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걸 이제 학생들이 처음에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지나간 일에 대해서 뭐뭐 할 거다라고 할 때는 그 시간대에서 말할 때는 would 써야 됩니다. 이거 시제 일치라고도 해요. 이 시간에 대해서 과거면 적어도 여기는 과거를 써줘야 됩니다. will 쓰는 일은 네, 그거는 일반적으로 시험에서는 틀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합니다. 이해할 수 있었다. Could understand that song's lyrics easily 돼 있죠. 그죠? 그래서 lyric 가사죠. 그죠? 가사 여러 줄들이 있기 때문에 보통 lyrics라고 하고요. Easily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 Understand 할 수 있었다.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날 것이다 돼 있죠. 그죠? 이때는 뭐뭐 할 것이다니까 we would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will보다는 어쨌든 좀 약한 느낌입니다. We would meet again someday. 약간 좀 막연하죠, 그죠? 음, 강한 느낌 아니에요. 만날 거야! 이 느낌 아니고 언젠가 만날 거야. 약간, 약간 살짝 물러서면서 이런 느낌이죠. 언젠가 다시 만날 거야. 이런 겁니다. 그래서 someday, 언젠가 이런 말 붙인 거예요. 그래서 we would meet again someday 이렇게 됩니다. 그녀는 병원에 가야만 했다. 뭐뭐 해야만 했다. She had to go to the hospital. 돼 있어. 어, 지금 큰일 났나 보다. Go to the hospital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우리 그 외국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병원이 아니라 진짜 큰 병원에 간다는 느낌이고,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파가지고 동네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뵙고 하는 거는 이제 클리닉, 클리닉 간다. 아니면 go see a doctor 이런 느낌이고, hospital 가게 되면 어, 일이 좀 큰 겁니다. 어우, 좀 괜찮기를 빌어보고요. 풀 수 있었다. Could. She could solve the puzzle. 퍼즐을 quickly, 빠르게 풀 수 있었다. 할 것이다. 역시나 would 쓰면 되겠죠. 그죠? 이거는 뭐 will만큼 확신 아니지만 they would join us for dinner later. 나중에 우리랑 식사 함께 그냥 할 거야. 이런 느낌을 살짝 네, 물러쓴 거죠. 그는 항상 그녀에게 꽃을 가져다 주곤 했다. 이제 요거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될 건데 그래서 살짝 알려줄게요. 과거에 이러곤 했었어. 참 그 사람 이러곤 했었어 라고 할 때 would 쓸 수 있어요. 뭐뭐 하곤 했다라는 거 나중에 would 하고 used to, 아이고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띄우고 used to 이렇게 띄워야 됩니다. used to 동사 원형 요거 나중에 또 이렇게 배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한번 살짝 꺼내 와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ould 뭐뭐 하곤 했다. 그래서 he would always bring flowers for her. 그녀에게 항상 꽃을 가져다 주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로 또 이렇게 would 쓰기도 한다는 거 미리 지금 살짝 알아두자. 미리 살짝. 오케이. 자, 그러면 넘어가서 이제 C하고 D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풀었나요? 안 풀었으면 얼른 저 화면을 정지하고 예, 풀고 부정문으로 이제 바꿔보자. 자, 일단은 I can't finish this task alone. 나 끝낼 수 있어. 이 일을, 음, 임무를 혼자. 그래? <laughs> 근데 끝낼 수 있단 말은 끝낼 수 없다로 바꿔야 되죠? 안 끝낸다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I cannot finish this task alone.
Alright? 혹은 I can't finish this task alone. 이런 식으로 축약형을 쓸 수도 있다. 자, she may use my phone. 그녀는 사용해도 된다. 내 폰을. 허락이죠. 그죠? 근데 이거 부정이니까 안 사용하는 거니까 she may not use my phone. 내 폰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제 금지가 되겠죠. 그죠? 금지. 오케이. 의미가 중요하니까요. 삼 번. 요거 이제 잘 봐야 돼. They must be poor. 그들은 가난해야만 한다? 가난해야 한다? 좀 이상하죠. 그죠? 예. 가난한 게 틀림없다. 혹은 가난한 게 분명하다. 혹은 분명히 가난할 것이다. 오케이. 강한 추측입니다. 추측. 음, 추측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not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hey must not be poor. 됐죠? 그죠? 가난하지 예, 않은 게 분명하다. 자, 사 번. They will attend the ceremony tomorrow. 네, ceremony. 기념식 행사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attend 하고 이제 우리는 덩어리를 알 수 있어요. 내일 그 기념식에 그들은 참석할 것이다니까 안 참석하다가 되니까 they will not attend the ceremony tomorrow. 혹은 they won't attend the ceremony tomorrow. 저는 이제 won't 쓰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회화에서 많이 쓰니까. They won't attend the ceremony tomorrow. 시작. Won't. Won't. 대한민국 구십 퍼센트가 틀리는 발음이라고 했죠. 그죠? 그 정도로 제대로 발음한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 Won't. Won't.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laughs> 자, 오 번. Waste time. 시간을 낭비하다. 덩어리로. 낭비하다니까 waste. 그러면 안 낭비하다죠. 그죠? You must not waste time. 너 시간 낭비해서는 안 돼. Unnecessary things. 어떤 것들이죠. 이거 필요하겠어, 안 필요하겠어? 불필요한이 되겠죠. 그죠? 불필요한. 그래서 요거는 두 개의 단어를 한 번에 우리가 외울 수 있어요. Necessary 하게 되면 필요한. 이거는 un 붙었으니까 우스갯소리로 이제 unnecessary 한 거잖아. <laughs> 그래서 불필요한이 되는 겁니다. 따라해보세요. Necessary things. 필요한 것들. Unnecessary things. 불필요한 것들에 시간을 이렇게 낭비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요거는 solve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하다니까 앞에다 붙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he could not solve the problem yesterday. 그는 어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다. 자, 그 다음 she might come to the party tonight 됐습니다. Might 혹은 may 뭐 관계없습니다. Might come이니까 올지도 모른다. 파티에 오늘 밤. 음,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가 되니까 안 오다가 돼야 되니까 she might not come to the party tonight.
Alright. 자, 그 다음 팔 번. 오, 좋은 표현 나왔다. 물론 이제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skip your breakfast. Skip. 이게, 이게. <laughs> 우리 줄넘기 할 때 이렇게 뛰어넘는 것처럼 뛰어넘는 거잖아요. 어, 아침 식사를 뛰어넘는 거죠. 어, 거르는 거지, 그치? 그래서 아침 식사를 빼먹다, 건너뛰다, 요거죠. 그럼 넌 아침, 너의 아침 식사를 건너뛰어야 한다. 부정해야겠네. 안 건너뛰다가 되니까 you should not skip your breakfast. 혹은 you shouldn't skip your breakfast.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도 한국은 그래도 밥심이라고 해서 아침도 그래도 좀 차려 먹으려고 하고 하는데 미국, 캐나다만 해도 뭐 아침은 각자 살아남아야 돼. 그래서 뭐 우유에 시리얼 하잖아요. 그럼 저는 시리얼 먹으면 또 우유를 먹잖아요. 우유가 좀 안 받아 저는. 게다가 심지어 차가운 우유야. 그럼 그거 먹고 있으면 홈스테이 아줌마가 아, 우유 먹으면 너를 it'll wake you up, wake, wake you up 이래요. 깨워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되게 좋은 뜻으로 받아들였죠. 좋은 의도야. 근데 저는 속에 안 맞는 거야. 그래서 학교 가면 또 화장실 가야 되고 막 어우 너무 힘들었던 예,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또 밥심이죠. 그죠? 그래서 건너뛰지 마세요. 구 번 I can understand the instructions clearly 돼 있습니다. 그래서 instructions 지시사항 음, 이렇게 되겠고 clearly 분명하게 이렇게 됩니다. 분명하게 지시사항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거 부정이니까 I cannot understand the instructions clearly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할 수 없다. 분명하게 이해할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오, 중요한 표현 또 나왔다. 뭐 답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쌤은 더, 더 보석 같은 표현들이 많아요. Forget to 뭐뭐예요. Forget to lock. 이제 까먹은 거야. 까먹는 거야. 뭐, 뭐 해야 되는데? To lock. 잠궈야 되는 걸 깜빡한 거야. 안 잠근 거야. 그래서 forget to lock the door. 시작. Forget to lock the door. 자, 그러면 그 문을 잠그는 것을 깜빡한 거야. 안 잠근 거지. 문은 열려 있겠죠. 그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너는 문 잠그는 것을 까먹어야 된다. 부정해야겠네. You, you must not forget to lock the door. 그래서 그 문 잠그는 거를 깜빡해서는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문인가 봐요. 그죠? 자, 그 다음 볼게요. They will agree to our plan 돼 있습니다. Agree. 우리 배웠, 배웠잖아요. 그죠? 우리 배웠잖아. 네, 뭐였어요? 동의하다. 아, 저 찬성합니다. 이런 거죠. 그들은 우리 계획에 동의할 것이다. 안 동의하는 거니까 They will not agree to our plan.
혹은 they won't agree to our plan. Alright? 좋습니다. 십 번 볼게요. He could believe the news. 그는 믿을 수 있었다. 그 뉴스, 소식을 돼 있죠. 이제 요거 안 믿는다로 바꿔야 되니까 he could not believe the news. Alright? 좋아요. 그 소식을 믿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다음 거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십삼 번. She might see the email 돼 있죠. 그죠? 그녀는 그 이메일을 볼지도 모른다. 이렇게 있네요. 볼지도 모른다. 자, 볼지도 모른다니까 요거 부정이 되려면 안 볼지도 이렇게 되겠죠. She might not see the email. 그럼 어떻게 돼요? 그녀는 그렇죠. 그 이메일을 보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다음에 십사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You should speak to other, to others that way. That way 이런 것들도 힘들어하더라고요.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래서 way는 길이잖아요. 방식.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to others 다른 사람들한테 말해야 된다. 여기서는 이제 안 말한다가 돼야겠죠. 그죠? You should not speak to others that way. 너는 다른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오, 꽤 그래도 충고로서 좀 세지만 멋진 문장이 나왔네요. 그죠? 일상에서 쓸만한. 네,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가보도록 할게요. He would listen to any advice 됐습니다. Advice, 충고죠. Any advice, 어떤 충고에 listen to, 듣는 거잖아요. He would, 들으려고 이제 하는 거고. 네, 여기서는 이제 not 되니까 He would not listen to any advice. 네, 그러면 그는 이게 상황에 따라 좀 다른데 이게 만약 옛날 지나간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그는 어떠한 충고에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약간 고집스러운 상황을 말할 수도 있고요. 혹은 그는 음, 어떠한 충고에도 귀 기울이려고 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살짝 네, 요렇게 will보다는 좀 약하게 말할 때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충고에 어, 충고를 이제 들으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정도 어, 할게요. 만약 옛날에 대한 이야기 상황이 있다면 어, 어떠한 충고에도 귀 기울이려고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됐고요. 어쨌든 부정 어, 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죠. 자, 이제 D번 의문문으로 바꿔 쓰시오 돼 있죠. 그죠? 조동사가 있으면 도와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you can help me. 넌 나 도와줄 수 있다니까. Can you help me?
너 나 도와줄 수 있어? 되고요. 자, 그 다음 I may니까 이걸 바꾸면 되겠죠? May I leave the class early today? 제가 수업 떠나도 되나요? 일찍 오늘 돼 있는 거죠. 약간 뭐 조퇴하듯이 조퇴도 되나요? 이런 거죠. 삼 번 We must가 있으니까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Must we finish all the exercises in the book? 돼 있습니다. 자, 이때 exercises 운동으로 많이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책 안에 있을 때는 exercise는 이제 연습, 그렇지, 문제입니다. 책 안에서 모두 운동, <laughs> 운동을 끝내야 된다. 너무 이상하잖아. 그래서 우리는 모두 연습 문제, 그 책에 있는 연습 문제를 네, 끝내야만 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끝내야 돼. 다 해야지. 자, 그다음에 will you 되겠죠, 그죠? Will you attend the workshop tomorrow? 우리 배웠던 거 나왔다, 그죠? 너 내일 워크샵 참가할 거야? 오케이, 됐고요. 자, 그 다음 요것도 나왔다. Could you 이렇게 되겠죠, 그죠? Could you. 이때는 물러난 부탁이잖아요, 그죠? 좀 더 공손한 거죠. 덜 들이대는 거지. Could you explain this concept to me? 너 이 concept, 개념이죠, 그죠? 저한테, 나한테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could, could you 쓰게 되면 해주실 수 있어요. 이런 진짜 느낌 되는 거예요. Can you는 해줄 수 있어에 가깝고요. 네. You had to complete the task by yesterday 돼 있습니다. 너는 해야만 했다. 즉 완수해야만 했다. 그 임무, 일을 어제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갖고 있었다로 우리 생각하면 되죠. 그죠? 물어보는 거니까. Did you 되고 그 다음에 애가 원래 형태로 가야 되죠. 그래서 Did you have to complete the task by yesterday? 원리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완수해야만 했니? 그 일을 어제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I have to apologize to him for the mistake 됐습니다. Apologize. 오, 진짜 중요한 표현입니다. 사과하다. 사과하다. 그럼 I have to apologize니까 나 사과해야만 한다. 그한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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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For the mistake. 그 실수로, 실수 때문에 사과를 해야 된다. 해야만 한다. 그럼 이거는 have도 역시 일반 동사로 생각하면 되니까 do I 되겠죠. Do I have to apologize to him for the mistake? 이러면 상황이 내가 그 실수 때문에 걔한테 사과해야만 되니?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어, 꽤 고급 문장이 나오더라. Apologize. 꼭 알아두세요. 사과하다. 자, 그 다음 요건 쉽다, 그죠? Can she play the guitar well? 됐죠. 그녀가 기타를 잘 연주할 수 있던 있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구 번부터 볼게요. 이것도 역시 May we use the library after hours? 돼 있죠. 그죠? 우리가 도서관 사용할 수 있나요? After hours. 요거는 이제 하나의 덩어리 표현 생각하면 됩니다. Hours. 여러 시간이 있겠죠. 그죠? 보로, 주로 이제 이 어떤 시설의 예, 사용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용 시간 후에 이 말입니다. 사용 시간, 그러니까 업무 시간이라고 할게요. 업무 시간 혹은 이제 사용 시간 이후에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도서관이 뭐 세 시까지 하는데 세 시 끝나고 나서도 우리가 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사용해도 될까요? 라고 이제 아, 그 이후에도 좀 허락을 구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after hours 라는 표현 꼭 알아두세요. 업무 시간 이후에, 사용 시간 이후에. 십 번 He must finish the assignment today. 어, 이제 finish the assignment, 과제를 끝내다. 예, 되니까 이제 쉽죠, 그죠? 덩어리 많이 해보니까. Must he finish the assignment today? 이렇게 되죠, 그죠? 그가 오늘 그 과제를 반드시 끝내야 되나요? 자, 그 다음에 will you 이렇게 되겠죠? Will you open the window for me? 어, 너가 날 위해 창문 열어줄래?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열어줄래 되면 would you가 되면 좀 더 공손해지는 거죠. 좀 더 이제 거리가 살짝 멀어지니까 열어줄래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will they 되겠죠. Will they visit us this Christmas? 그들이 우리를 이번 크리스마스에 방문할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could he 되겠죠. Could he solve the problem on his own? 돼 있죠. 그렇죠? 그가 예, 그 문제를 그 스스로 his own, 그 스스로 풀 수 있을까? 아, 풀 수 있을까? 이렇게 되고요. 십사 번 이제 이런 것도 익숙해져야겠죠. Had to wake up. 그렇죠. 요거 가지고 있었다라고 생각하면 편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did you have to wake up early yesterday? 너 어제 일찍 일어나야만 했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자동으로 did you 하면서 얘가 이제 had가 have로 바뀌는 게 딱 암산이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바꾸면 되겠죠. 그죠? 또 would you 이렇게 되니까 would you 되니까 굉장히 공손한 거죠. 정중한 거죠. Would you like some tea? 어, 차를 좀 드실래요? 라는 게 됩니다. 차를 좀 드실래요? 그래서 우리가 would you, could you 이렇게 좀 정중한 표현이죠. 살짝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배웠던 거 역시나 조동사는 이 느낌, 감 이제 문장으로 계속 익히는 게 중요하고 당연히 문제 정답도 맞춰가야겠죠. 하지만 전체 문장으로 복습하는 거는 선생님이 늘 강조하는 거니까 꼭 잘 해야 됩니다. 알겠죠? 복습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실전이죠. 그죠? 실전 문제 어, 이번에 한번 직접 풀어와도 됩니다. 강의 직전에 풀어오세요. 알겠죠? 그죠? 그럼 다음 시간 이십 강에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홍고 후자!